춘 3월에 운장산에 이런 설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참. 야, 이 빛이 나면 정말 반짝반짝반짝 할 건데, 아, 이 보세요. 얼음꽃이에요, 얼음꽃. 빙고, 빙고. 아, 여기서 보는 모습도 또 멋있잖아요. 멋있어. 아, 멋있다, 멋있어. 야, 정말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또 다른 모습이네요. 여기는 지금 빙고가 아니고 눈이 설화가 살짝 나무 위에 이렇게 올라앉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운장산 정상입니다. 아, 빙고, 빙고. 아, 정말 이 멋들어지다 이거. 아, 사람 환장하겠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군 동상면, 진안군 청천면에 위치한 운장산에 왔습니다. 운장산 피암목재 고개입니다. 여기 주차장 이렇게 널찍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이 경칩입니다. 겨울잠을 자던 개구리가 깨어나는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눈꽃 보러 왔습니다. 진안에서 걷는 대한민국 정맥 피암목재입니다. 여기서 이제 싸리재를 넘어갈 수 있고요. 운장산 서봉 2.2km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피암목재에서 출발해서 밀목재, 서봉 칠성대 1122m, 운장산 1126m, 동봉 1133m 그래서 원점 산행하겠습니다. 왕복 8.4km, 산행시간 약 4시간 예상하고 오릅니다. 3월 5일 경칩날인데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어요. 개구리가 꿈틀댄다는 경칩날입니다. 네, 바로 주차장에서 오르게 됩니다. 아, 눈이 이틀 왔는데 한 여기 쌓여있는 한 5cm는 쌓여있네요. 해발 1000m가 넘기 때문에 위에 가면은 설화가 많이 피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1km를 지난 구역부터는 이제 이게 등산로도 좀 경사도가 있고, 아, 돌도 많고 지그재기 길 이제 그렇게 한참 또 진행해야 됩니다. 바위길이 이렇게 있지만은 뭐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로프로 손잡이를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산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아직까지도 이 얼음이 이렇게 있네요. 얼음. 이게 이제 미끄럽고 속에 눈이 있기 때문에 이걸 방심하면 안 됩니다. 조심해서 산행을 해야 돼. 이게 꼭 그래서 해빙기에 아이젠은 필수입니다. 필수. 꼭 가지고 다녀야 돼요. 조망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좀 위험하지는 않은데 이렇게 바위를 따라서 올라가야 돼요. 자, 올라가 보세요. 자, 계속 이런 곳이 몇 군데 나옵니다. 돌도 뾰족뾰족 이렇게 한쪽으로 쏠려 있어요. 이것도 멋있고, 여기 가면 이제 소나무 두 그루가 아주 오래된 소나무가 아주 멋들게 버티고 있어요. 자, 계속 여기는 오르막길이에요. 이렇게 또 가다 보니까 소나무 군락지도 있어요. 바위 틈에 이렇게 옥색의 소나무 군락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칼날 능선이에요. 중간중간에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산행을 해야 된다고 수차례 말씀드립니다. 이쪽에 전부 낭떠러지인데 이렇게 위험하지 않고 밧줄 꼭 잡고 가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 바닥에는 얼음이 있어요. 얼음. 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소나무 군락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쭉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마지막 서봉 칠성봉 오르는 곳이 좀 힘들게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쭉쭉쭉 재를 또 내려갑니다. 산거리에 왔습니다. 재 도착했습니다. 좌측으로 이제 독자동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데 저는 이쪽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 너덜 지역이 있고 한데 지금 등산로 아주 희미해요. 찾기가 힘들고요. 동상 휴게소 피암목재에서 1.6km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구봉산까지는 아직 멀어요. 운장산 1.2km 칠성대 600m. 요 아주 최고 난이도가 있는 곳이에요. 이쪽에는 아직도 눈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어요. 잔설이 남아 있고 얼음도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꼭 내려올 때는 아이젠 필요합니다. 여기 가을에 아주 여기 단풍도 예쁘고, 이 계곡 쪽으로 아주 예쁜 곳이에요.
조리대도 이렇게 많고 참나무, 굴참나무, 또 고로쇠나무도 있네요. 마지막 여기는 좀 힘을 내야 돼요. 지그재길 한참을 올라오면서 한참을 이제는 쳐야 됩니다. 이따 하산할 때가 더 위험할 것 같아요. 항상 안전산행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3월 달에 눈길 등산로를 걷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운장산의 눈길 아주 재밌습니다. 고개에 올라왔습니다. 독자동에서는 1.8km, 동선휴게소 1.8km. 근데 저게 잘 맞지 않아요. 여기 2km 온 지점이고요. 거기서 좌측으로 이제 그 칠성대는 바로 이 앞에, 자, 200m라고 써있는데 200m 아주 가파르게 올랐어요. 여기 다시 남은 칠성대 400m 올라가겠습니다. 드디어 서봉 칠성대가 보입니다. 여기 이제 한 번만 더 치고 올라가면 돼요. 저 앞에 운장산 정상이고요. 여기 동봉 설화가 붙어 있어요. 지금 나무에 붙어 있는데 지금 그렇게 표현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서봉 삼거리입니다. 우측으로 직진해서 가면 연석산으로 가는데 연석산 등산은 지금 막혀 있어요. 직진해서 올라갑니다. 바로 100m 전방 서봉입니다. 여기 지금 눈꽃이 피어 있어요. 자, 운장산은 700m 남았습니다. 춘 3월에 운장산에 이런 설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참, 이것이 이변입니다. 이변. 야, 등산대는 여기가 얼음도 많이 박혀 있고 지금 먼저 있던 눈도 그냥 있습니다. 이쪽에 아주 골이 깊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자, 여기는 서봉 고개 다 왔습니다. 지금 여기 올라온 등산들.
눈이 지금 살포시 올라앉았네요. 아, 여기 등산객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 시간을 보세요. 완전 이거 빙고, 빙고. 얼음입니다, 얼음. 네, 바로 고개 올라왔습니다. 여기 이제 운장산 서봉, 우측 올라가면 칠성봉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게 좀 빙고에 빙고. 아, 이게 얼음입니다, 얼음. 얼음꽃이 얼음꽃. 야, 이 빛이 나면 정말 이거 반짝반짝반짝 할 건데, 아, 이거 보세요. 얼음꽃이에요, 얼음꽃. 빙고, 빙고. 이게 비가 오다가 기온이 내려가니까 이런 모습, 이런 현상이 일어나겠죠. 아, 이런 건 뭐, 아, 참 오래간만이다. 이런 모습 보기가. 정말 절묘하네, 절묘해. 아, 이게 표현이 될까요? 아, 멋지다, 정말. 저 앞에 동봉 운장산 정상입니다. 여기는 칠성대 서봉입니다. 이 서봉에서 빙고 한번 즐겨보고 가겠습니다. 야, 이런 건 아주 이렇게 쉽지 않아요, 보기가. 야, 이 빙고 보세요, 빙고야. 얼음이 꽝꽝 얼었어, 꽝꽝 얼었었어. 정말 신비하다, 신비해. 정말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거. 이야. 멋지다, 멋져. 정말 멋지다. 이야. 이게 서봉 얼음 빙하, 빙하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처음 봐. 동궁에 운무가 쫙 덮여내려요.
동봉이 또 운매에 지금 덮이고 있네요. 이야, 정말 멋지다, 멋져. 아, 여기는 칠성대 정상입니다. 여기가 서봉 1120m입니다. 정말 멋져요. 자, 서봉에서 한 바퀴 돌아오겠습니다. 저 앞에 운장산 정상, 저 동봉 운매에 쫙 덮여 있고요. 자, 저 안개가 지금 예쁘게 깔려 있고, 지금 여기 하얗게 보이는 것이 전부 빙하입니다. 빙하. 지금 얼음이 얼어붙어 있어요. 야, 이런 건 산에 다니면서 처음 봐요, 처음. 야, 정말 멋있다. 야, 정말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것만 봐도 배부릅니다. 배부르. 자, 오늘 운장산 산에 온 보람이 있어요. 아, 이렇게 이런 모습은 생전 처음이에요. 생전 처음. 이야, 정말 멋진 모습이다. 멋진 모습이야. 아, 정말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 아, 이 나무가 이제 얼어서 죽지 않나요? 자, 정말 참 멋지다, 멋져. 저 앞에가 칠성대입니다. 야, 이거 보세요. 전부 얼음에 얼음, 얼음. 서봉에서 운장산으로 이동합니다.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눈이 오고 있기 때문에 얼음 위에 살포시 올라앉았어요. 아, 이건 또 틀린 맛이다.
아, 저 앞에는 하얗게 눈을 뒤집어 썼고 남쪽에는 또 같고 북삼에는 이렇게 눈이 덮여 있어요. 앞에 동봉이 운무에 쌓여 있습니다. 여기 칠성대 서봉인데 여기 뭐 캠핑하는 사람들 아주 여기가 성지입니다. 여름 봄부터 여름에 아주 많은 캠핑 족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이에요. 자, 쭉 내려갔다 동봉으로 이동합니다. 크진 않은데 여기도 전부 빙구예요, 빙구. 자, 지금 방금 내려온 곳이에요. 아, 이렇게 뒤돌아봐도 아, 멋지네, 멋져. 싸래기가 지금 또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야가 좋지 않습니다. 또 다른 모습이네요. 여기는 지금 빙구가 아니고 눈이 설화가 살짝 나무 위에 이렇게 올라앉고 있습니다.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또 갑자기 눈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야, 정말 오늘 운장산에 와서 아주 별걸 다 보고 갑니다. 아주. 아, 참 대단한 날씨에 날씨가 근데 그렇게 춥진 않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녹아가면서 지금 이렇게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신비하다, 신비해. 아, 저 앞에 서봉입니다. 지금 바로 내려온 곳. 이쪽에 이렇게 이동하다 보면은 진달래 철쭉이 많은데 봄에도 아주 예쁜 곳이에요. 여기가. 아, 여기가 좀 동봉 오르면서 좀 위험한 곳인데 여기 지금 계단을 다 만들어 놓았네요. 이거 보세요. 이게 가운데 있는 것이 얼음입니다. 아직 녹지 않았어요. 이렇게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운장산 정상입니다. 아, 이렇게 눈이 오니까 빙고 위에 눈이 덮여 있어요, 지금. 야, 전부 이 리본에도 빙고가 됐죠.
운장산 정상 1126m 왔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은 천왕봉, 지리산 노고단이 쫙 펼쳐지는 곳이고요. 이 앞에 마이산 보이는데 오늘은 볼 수 없네요. 한번 위에 가서 돌아보겠습니다. 아, 참 조망이 없어. 아, 아쉽다. 근데 보세요. 이 얼음이 이렇게 바람이 불으니까 이렇게 전망대 난간대 이렇게 얼어붙었어요. 아, 오늘 멋진 풍광인데 이것뿐입니다. 더 이상은 볼 수 없네요. 아, 저 앞에 동봉인데 오늘 동봉은 여기서 포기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좋으면은 동봉까지 오늘 들려고 했는데 동봉은 포기하고 원점 산행하겠습니다. 운장산 운장대에서 하산하겠습니다. 여기서 직진해서 가면은 동봉인데 동봉 오늘 날씨가 이렇게 해서 조망이 없기 때문에 하산하겠습니다. 자, 정말 생소하다, 생소해. 지금 동봉에서 내려와서 서봉, 예, 좌측에 두고 피암목재로 하산합니다. 여기는 금남정맥이 돼요. 아, 빙구, 빙구. 아, 정말 이 멋들이다 이거. 아, 사람 환장하겠다. 자, 여기 옆으로 살짝 빠지는 멋진 풍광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지금 조망이 없기 때문에 좀 아쉽습니다만, 저 앞에 동봉인데 지금 운무 속에 깔려 있어요. 아까 올라올 때 힘든 만큼 또 가파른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칠성대에서 내려왔고요. 운장대 가니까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하산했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독자동 내려갈 수 있는 등산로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등산로가 그렇게 쾌활하지 않아요. 동상 휴게소로 진행합니다.
운장산 산행을 마치고 인사드립니다. 운장산은 안개가 꽉 덮여가지고 완전히 곰탕에서 동궁에 들리지 않고 운장산 정상에서 다시 원점 산행하였습니다. 총 산행거리는 약 6km, 산행시간이 꽤 많이 걸렸습니다. 3시간 30분 소요됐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감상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에도 아름다운 한국의 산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웠습니다.